같은 시간에 점수가 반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인 거야. 그래서 사 년에 십오 년 만들었는데 다른 사람은 이십만 원을 벌었잖아. 천주 기술은 이억이 됐어. 일식을 해놓으면 칠 년에 십오 년 만들기 힘들거든. 얼마가 손해야. 예? 목말이 내려오들 않는다니까 위로 올라가 버리고 밤에. 밀식, 이거 밀식이에요. 예? 식재거리 정확히 알고 하시라고. 예? 그 내용이고. 근데 나무는 초이스는 잘하셨네. 예? 요게 칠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나무들이에요. 예. 의성 쪽이면은 저 나무 하는 사람 많 있죠?
몇 년 사이에
네. 우리 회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천안 병천리의 남, 나랑나무랑님. 네. <clears throat> 땅을 사시고, 아까 그 배롱나무 천안에 있는 거 사셨다고. 근데 죽는데 왜 죽는지 모르지. 예? 그게 겨울에 배롱나무는 햇빛을 한쪽으로, 햇빛 보는 쪽이 나무가 죽어요. 예? 왜 죽냐? 한쪽은 따뜻하고 한쪽은 춥거든. 피가 얇잖아. 그래서 햇빛 주로 안쪽에 있는 나무는 안쪽, 바깥에 있는 나무가 잘 죽어. 추운 데 쪽이 오히려 반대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뭐 사신 건 땅을 사셔가지고 나무가 온 거잖아요. 예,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죽은 나무가 있는 이유가 이런 거고, 곰팡이 같은 게 흰가루병입니다. 예, 흰가루병은 봄에 유월, 유월 달에 약 치면 돼요. 농약상에 물어보면 돼요. 예? 원래 제가 농약까지 얘기를 해주면 안 되잖아요. 예? 농약법 위반이요. 그거. 예, 그. 그렇게 하시고, 이 비료 잘못 주면 안 돼요. 굉장히 여기는 그냥 거의 비료 안 주다시피 하는데, 안심백 플러스로 주면 일 퍼센트짜리 용출률이거든. 거의 없는 거거든. 그래도 나무가 필요한 만큼 용출이 돼요. 많이 먹으면. 그런 거 이상은 절대 쓰지 마세요. 그 안효성 비료라 해서 다 안효성이 아니에요. 석회성을 코팅해가지고 안효성으로 만든 비료가 있어. 그거 석회성이에요. 다만 늦게 터지는 거야. 예? 늦게. 완전, 진정한 완효성이라는 것은 석회성 자체가 하나도 없어요. 완효성이. 그리고 배롱나무는 이런 그런 비료, 계분 줘버리면 이제 내년 봄에 한 개도 못 봐. 나무를. 계분 같은 거 주시면, 계분 같은 거 주시면 큰일 납니다.
뭐 현식재 면적 오백 평이고, 무궁화도 오천 주가 있는데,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무궁화가 저, 이,
열심히 하겠습니다.